안녕하세요. 국제인증센터 대표 인증도사입니다. 전 챕터 육십오 번째 영상에서 ISO 구천 및 IATF 일육구사구 통합인증 규격 육 장 자원의 관리 조항 교육훈련 프로세스에 이어 사례별 연간교육계획서 작성 차례입니다. 대기업 협력업체 등록 공정감사 품질경영 파트 오 다시 이 항 교육훈련 프로세스 문서화에 이어 교육계획서 및 교육일지, 교육평가, 교육편성표 등 업체가 실행한 실사례별 문서들입니다. A업체 사례입니다. 상단 타이틀, 프로세스에서 주관부서가 설정되어 있고 작성은 금년도 월말 십이월에 내년도 사업계획서 추진 시 작성합니다. 범위의 계획 대비 실적 표시는 원형으로 구분합니다. 교육 내용 사내외 교육을 구분하고 주관부서, 교육시간 및 교육일수 교육 대상 연간, 월별 교육계획 대비 실적으로 마킹합니다. 교육일자 순위별로 작성합니다. 연간 교육 내용은 마인드 교육, 인증교육 등 내부 심사원까지 작성한 사례입니다. 교육 내용에 따라 사내외 교육을 구분합니다. 주관부서는 프로세스에서 설정한 큐엠팀으로 설정합니다. 항목별로 일정별로 월간, 주간 일별로 시간을 작성합니다. 교육 대상으로 전사원 및 신입사원, 관리자 등 교육 대상을 나열합니다. 월별로 교육계획 대비 실적으로 구분합니다. 일순위별로 월별로 계획한 일정표에 표시를 하고 교육 완료 시 마킹하는 식으로 계획서를 순서적으로 작성해 내려갑니다. B업체 사례입니다. 타이틀은 조금 다르지만 내용은 비슷합니다. 교육 비용이 추가되어 있지만 교육 일정의 날짜가 직접 기입한 것입니다. 보통 사회교육은 시스템 교육으로 하고 내부 교육은 실제 회사 상세 지침에 관련된 품질 교육 및 신입사원 직무교육을 실시하는 것이 공통된 계획서입니다. 일정은 월별로 직접 일자를 설정하여 누락 없이 실행하겠다는 계획서입니다. C업체 사례입니다. 회사 전체 연간 경영혁신 교육계획서입니다. 당사 경영혁신 사업으로 사회교육과 사내교육으로 많은 교육 일정이 있습니다. 고객사 및 당사, 공급처 협력업체까지 모두 협업으로 계획된 사업계획서입니다. 외부 컨설팅과 공급처를 지원하는 교육 내용이 포함된 계획서입니다. 당사 사내교육은 일 차 벤더의 규모에 따라 다르지만 전문적인 교육 내용들입니다. 사내교육은 보통 신입사원 위주로 계획되었습니다. 컨설팅은 이 차 벤더를 지원하고 당사의 부족한 부분을 충족해 나가는 내용으로 설정된 것입니다. 공급처는 당사 직원이 직접 파견하여 교육하는 항목들입니다. 연간 회사 경영혁신의 목표 달성을 위한 연간 교육 일정 사례입니다. 컨설팅은 연속성으로 연간 계속 실시되는 항목입니다.
따라서 전 후반기 단계별로 실시하고 육 시그마 활동은 육 시그마 그린벨트 인증 획득이 목표입니다. 혁신 활동은 구매부터 출하까지 공정 효율과 원가 절감이 목표입니다. 고객사의 사업 계획과 공유된 계획서 항목들입니다. 다음 챕터는 교육일지 사례 몇 가지와 평가서, 교육 편성표 등을 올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감사합니다.